가정의학과의 우리 강은희 어, 선생님인데 가정의학과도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아, 거의 괜찮다다.
백? 아, 저는 아, 가정의학과에서 독이 된다면 안 되는데. 자, 어떻습니까?
가정의학과에서 봤을 때 비타민C 제품 많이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어? 독이 된다.
그렇지.
괜찮습니다.
오?
그렇지.
그렇지.
괜찮습니다.
오?
그렇지. 가정을 지켜야 돼.
네.
괜찮아요?
좋아, 좋아.
보통 우리가 권장량은 한 백 밀리그램 정도 이하인데 판매하는 비타민C의 용량이 보통 오백 밀리그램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거든요. 과연 이게 괜찮을까? 그러니까 그 정도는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C라는 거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을 늙게 하고 병들게 하는 거를 막아주는 가장 기본적인 도움이 되는 물질인데요. 특히 비만 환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런 지방 세포가 많게 되면은 거기서 더 많은 염증성 물질이 계속 생성이 되고 산화 물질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비타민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 한 연구에 따르면은 비타민C를 충분히 먹고 가벼운 운동을 한 경우는 비타민C를 적게 먹은 경우보다 뭐 지방 연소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높아졌다라는 연구 보고도 있고요. 만성적인 이런 피로감이 있을 때, 또 흡연을 할 때, 음주를 할 때 이런 경우에는 평상시보다 더 비타민C 요구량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더 충분한 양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도 뭐 게을러서 다른 건 못하지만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유일하게 하고 있는 습관 두 가지가 아침에 생녹즙 마시는 거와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고용량 비타민C 주사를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그렇게 하면서 좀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걸 느끼고 아.
어,
있고, 나는 약을 안 먹고 과일이나 생채소에서만 이걸 섭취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규칙적으로 충분한 양의 비타민C 섭취를 하시는 것을 오히려 권해드립니다.
먹겠다.